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모두는 이 질문을 품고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에는 무모한 용기로 돌진했지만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아온 우리는 이제 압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이 신중한 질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입니다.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우리는 더 많이 생각하고 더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논어는 이 신중함에 대해 수많은 지혜를 들려줍니다. 논어가 전하는 신중함은 단순히 망설이거나 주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무게를 이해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가장 현명한 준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짊어지고 책임져야 할 일도 늘어납니다. 자녀의 미래, 배우자와의 관계, 은퇴 후의 삶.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더욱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무거운 질문이 우리를 짓누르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중한 고민은 당신의 인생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당신의 지혜를 빛나게 하는 과정입니다. 젊은 날의 실패와 성공, 그리고 수많은 경험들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듯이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 앞에서 당신의 고민은 깊은 지혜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논어가 말하는 신중의 힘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삶의 노련함이 빛을 발하는 순간 그곳에 논어의 지혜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공감과 위로 많이 해주세요. 논어 2인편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군자는 말을 더디하고 행동은 민첩하게 한다. 이 말은 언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흔히 입으로 쉽게 내뱉은 말 한마디 때문에 두고두고 후회하는 경험을 합니다. 에이, 그럴 줄 알았으면 말이나 하지 말걸. 그때 그 말만 안 했어도. 이처럼 말은 칼보다 더 날카로워 한 번 내뱉으면 되돌릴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곤 합니다. 신중함은 말을 할 때 특히 필요합니다. 감정이 앞서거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섣불리 내뱉은 말은 관계를 망치고 스스로의 품격을 떨어뜨립니다. 논어가 말하는 말을 더디하라는 가르침은 말을 아끼고 침묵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며 자신의 말이 가져올 결과를 심사숙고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언변이 뛰어나거나 논리적인 사람이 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는 진심을 담아 소통하는 어른의 지혜입니다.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불필요한 말 한마디보다 진심을 담은 침묵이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공자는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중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서 배울 점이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특히 신중함은 혼자만의 고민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타인의 조언이 우리가 보지 못하는 맹점을 밝혀줍니다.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그럴 때마다 오롯이 혼자만의 생각에 갇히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들의 조언은 당신의 생각을 더 깊고 넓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그리고 오랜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놓는 것은 약한 모습이 아니라 함께 지혜를 나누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 속에서 당신의 상황에 맞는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논어가 말하는 신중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배우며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과유불급, 논어 선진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는 뜻이지요. 이는 어떤 일이든 지나치면 오히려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신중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신중하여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거나 모든 것을 잃을까 두려워 결정을 미루는 것은 우유부단함에 불과합니다. 인생에는 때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공자는 옳다고 생각하면 지체 없이 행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신중함은 행동하기 전에 충분히 고민하는 것이지 행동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낚시를 하더라도 지나치게 많은 미끼를 쓰면 물고기가 달아나고 낚싯대를 여러 개 들이우면 오히려 한 마리도 잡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 우리는 중용의 덕을 찾아야 합니다. 충분히 고민하고 계획했다면 이제는 미련 없이 나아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신중함의 끝에는 용기 있는 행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논어의 현장편에서는 군자는 말에 대해 느리고 행동에 대해 민첩하다고 말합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의 일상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우리는 흔히 성급하게 결정하고 말부터 앞세우곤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할 테니 지켜봐. 이번에는 꼭 성공할 거야 와 같은 말들로 자신을 몰아세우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진정한 성숙함은 말의 무게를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허황된 약속이나 확신보다는 조용히 행동으로 결과를 증명하는 삶이 더욱 가치 있습니다. 말은 천천히 하되 약속한 일이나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신속하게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논어가 말하는 군자의 덕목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후배들에게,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모범이 되는 삶은 바로 말과 행동의 무게를 아는 신중함에서 비롯됩니다. 신중함을 망설임이나 우유부단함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논어가 말하는 신중은 나아가기 위한 멈춤입니다. 그것은 목적 없는 방황이 아니라 목표를 향한 가장 현명한 준비 과정입니다. 마치 활을 쏘기 전에 숨을 고르고 조준을 가다듬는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들, 은퇴 후의 삶, 새로운 관계, 혹은 건강관리. 이 모든 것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심사숙고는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불필요한 후회를 막아주는 소중한 과정입니다. 신중한 사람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지만 그만큼 안전하고 굳건한 길을 걸어갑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깊은 고민은 곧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지탱해줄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논어가 전하는 신중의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논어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그 질문을 깊이 들여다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 주변의 지혜를 빌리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인생 후반기에 접어든 우리는 이제 단순히 앞만 보고 달리는 삶이 아닌 뒤를 돌아보고 옆을 살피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걸음을 배워야 합니다. 진정한 신중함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에서 나옵니다. 오랜 시간 고민하고 배우고 경험하며 다져진 당신의 지혜는 그 어떤 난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인생의 다음 장을 열어가는 당신의 모든 발걸음이 깊은 사색과 현명한 판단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